자, 우리 예, 형님들의 또 아주 씩씩한 무대였고요. 어, 격파를 실패하고 <laughs> 너무 아픈, 아픔을 참지 못하는 <laughs> 표정을 보여준 우리 여자친구가 너무 예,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또 우리 오 세 행복한 반 친구들이 또 체육선생님과 함께 키가 커지는 스트레칭, 뿡뿡이 체조 스트레칭을 보여드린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행복한 반 친구들 나와주세요.
이지야! 이지야 화이팅! 이지야 화이팅! 화이팅! 이지야 화이팅! 이지야 최고!
박수 주셔야죠. 어, 이제 엄마 보지 말고 체육선생님 보고. 자, 박수 주세요. 아, 귀엽다.
신나게 놀아요.
자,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. 우리 친구들 힘이 나죠, 그래야.
이지야 화이팅!
쭉쭉쭉 반짝반짝 신나게 반짝반짝 신나게 놀아요.
마무리가 압권이네요.
인사합니다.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인사.
박수 크게 주세요. 아우, 친구들 정말, 예. 인사까지 멋지게 해주는 거 보니까 정말 다 컸나 봅니다, 이제. 예.
좋은 거야 지금.